선착장에서 하류 선착장까지 유람선을 타고 강을 따라 내려오는 데는 25분이 걸리고요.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 데는 50분이 걸린다. 이 유람선이 분속 10m로 일정하게 움직일 때 두 선착장 사이의 거리는 몇 미터인지 구하시오. 자, 유람선의 속력은 흐르지 않는 물에서의 속력이다 라고 내가 했으니까, 그럼 여기서 우선 첫 번째 내가 알고 있는 건 흐르지 않는 물에서의 유람선의 속력은 10m per 분. 자, 단위 잘 보라 그랬어. 그러면 강물의 속력 나와 있지 않지? 그래서 강물의 속력을 y m per 분이라고 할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상류하고 하류가 있으면 강물은 이런 식으로 흐르고 있고, 강물의 속력은 y m per 분이다 라는 걸 했으면 좋겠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문자를 잡아야 되는데 두 선착장 사이의 거리를 x미터라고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하나 알아둬야 되는 게, 상류에서 하류로 내려올 때는, 상류에서 강을 따라 내려오는 데는 시간이 얼마가 걸리냐면 25분이 걸렸고요. 거리는 x미터라고 잡았고, 제일 중요한 건 배의 속력이야. 자, 배의 속력. 상류에서 하류로 내려올 때의 배의 속력은 원래 배의 속력은 10이었단 말이야. 근데 강물을 같이 타고 내려오기 때문에 배의 속력은 10 더하기 y라고 해줘야 된다라는 거야. 선생님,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배의 속력은 10 더하기 y라고 해줘야 되겠지. 그러면 우리가 속력은 시간 곱하기 거리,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속력 10 플러스 y는 시간 25분의 x라고 식을 해줘도 되고요. 이렇게 분수 형태가 싫으면 속력 곱하기 시간은 거리 이렇게 해줘도 되겠지. 두 번째는 거슬러 올라갈 때는 시간이 몇 분이 걸렸냐면 50분, 거리는 x. 자, 중요한 건 배의 속력이야. 배가 이 뒤에서부터 강물을 헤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원래 배의 속력이 10이었다면 강물의 속력만큼 느려지기 때문에 배의 속력은 10-y가 된다라는 거고요. 속력 곱하기 시간 50 곱하기 10-y는 거리 x. 여기도 25 곱하기 10 플러스 y는 x. 그럼 이 둘이 갖다 연립해주면 되니까 500 다 전개하지 말고 이렇게 해볼까요? 50에 10-y는 25에 10 플러스 y 1, 2. 그럼 20-2y는 10 플러스 y가 될 거고요. 넘어오면 3y는 30이 아니라 10, 10. 그래서 y는 3분의 10이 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강물의 속력 구하라는 얘기가 아니지. 강물의 속력 구하라면 3분의 10m per 분이 될 거고요. 아니면 매분 3분의 10m 라고 써주면 되고, 우리가 원하는 건 x이기 때문에 50 곱하기 여기는 10-3분의 10이면 3분의 30, 3분의 20은 x. 그래서 3분의 1000m다 라고 구할 수 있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이해가죠?